어, 여러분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서 오늘 어, 오늘 두 번째 시간이죠. 어, 어, 또 어, 한 삼십 분 할게요. 이 수사 수사 여러분이 자꾸 내가 강조하는데 꼭 알아야 됩니다. 이걸 음, 여러분 자 이걸 가지고 어디 뭐, 뭐 전철 탈 때도 한 두드려 가지고 딱 보고 어, 한 삼십 분 지금 강의, 이십 분 삼십 분 강의하니까 전철 한 탈 때마다 한번 보면 이거 몇 분만 타면 여러분 완전히 머릿속에 알게 돼요. 이거 꼭 이거 알아놔야 됩니다. 자, 오늘 이 대부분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게니까 많이는 하, 많이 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지금 수사에서 어, 이 수사에서 어, 기수사에서 어, 이번에 어, A, B, C, D, G, 아까 시간 이 번 했죠. 이번에는 그 F를 해보겠습니다. F 수사 F. F 이건 뭘 해놨냐면 이래놨습니다. 교수님이 형용사로 쓰이는 수사 일어나세요. 형용사로 쓰이는 수사. 근데 실제로 뭐 수능 시험이나 무슨 이거 저 토플의 리딩 같은 거는 그냥 읽으면 되는 기니까 이게 바로 현실적으로 뭐 그거는 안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걸 꼭 알아야 된다, 여러분. 뭐 시험 나온다 해서 알고 이래 저래 이래 하는 이래 하는 게 아니요. 중요한 건 꼭 알아야 된다. 교수님 잘 정리를 잘 해놨어요. 보니까 이거 꼭 알아놓으셔야. 그리고 이 교수님이 고맙게도 일, 이, 삼, 또 이 번, 또 삼 번이죠. 어, 어, 일 번, 이 번 이래 한다. 이렇게 딱 이야기 해놨어요. 일 번, 일 번에는 뭐냐면, 어, dozen, 이게 수사 자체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인데, 근데 이게 이제 완전히 형용사로 뭐 앞에, 앞뒤로, 앞에 있는 명사나 뒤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막 수식하는 거죠. 이런 걸 지금 저 뽑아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자, 한번 봅시다. D O Z E N, D O, D O Z E N. 이 dozen 하는 게거든, 이거는. 이 수사거든. 이 수사인데 이 십이라는 뜻이라고, 이거는. 이게 아마 이 앞에 형용사가 오든지 뒤에 형, 명사가 오든지 이리 오는 모이지, 아마, 그죠? 이렇게 완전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 또는 스코어, 어. 컴마고 S C O R E, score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이십이라는 뜻입니다. 이십, 이십이라는 뜻입니다. 이십이라는 뜻이고.
그다음 hundred는 우리가 잘 알듯이 H U N N D R E D거든. Hundred 이거는 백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백. 그다음 thousand는 뭐 일단 알고 T H O U S A N D 이거는 뭐야? 이건 천이라는 뜻이야. 천 이렇게 천이라는 뜻이고, 자, 천등이 자, 그대로 적어줄게요. 이 천등이 이런 것들이 정수의 형용사로 쓰일 경우에는, 그죠? 정수의 정수의 형용사 어? 쓰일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뭐 산수적으로 말하면 수학, 뭐 수학적으로 말하면 정수, 소수 이인가 모르겠는데, 하여간 정수로, 정수는 일, 이, 삼, 사 간이 정수 아닙니까? 그죠? 어. 그 정수죠. 어. 산수에서는 마이너스 이것도 정수를 하자. 그죠? 아니, 이게 잊어버렸다. 정수, 정수의, 어, 자연수, 정수 이런 것도 있답니다. 수학에서, 그죠? 어. 자연수. 플러스 마이너스 아마 이 정수를 가지고 수학에서는 그런 뜻이 아니고, 교수님 뭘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봅시다. 정수의 그 형용사로 쓰일 경우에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렇게 한답니다. two나 three 등의, 자, T W, two, two 또는 T H R E E. 나는 three 칸데, 뭐, 미국 사람들은 three 칸, 이렇게 하는 말이잖아. 어, three 합시다. 뭐, three, three 좋죠. 어, three 등의, 그, three 등의, three 등의, 어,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자, 이 복수 형용사는 그죠? 뭐, two men 카테, 이 복수 형용사거든. Three men 카테, 이 복수 형용사. 형용사도 복수가 있습니다. 형용사도 복수가 있어요. Two, three, 이건 복수 아닙니까? 무조건 명사 앞에 붙으면 그게 형용사거든. 근데 그게 two나 three 할 때 그건 복수 형용사라고. 그 말입니다, 이거. Two, three 등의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만약 this의 복수가 these거든요. This house 가면 그건 단수지만 these house, houses 가면 이거는 복수기라. 형용사도 복수가 있습니다. 중세에는 형용사가 복수 있었어요. 그게 그대로 내려간 겁니다, 이거. 자, 명사만 복수가 있는 게 아니라 형용사도 복수가 있습니다. 그 숫자가 적죠. 극히 드뭅니다, 그거는. 어, 등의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등의 어떻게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붙어도 알아볼 글자 알아보는 건데 여러분. 붙어도 어. 복수 형용사 붙어도 이 그다음 이제 이거 이거를 to 그다음에 복수형으로 하지 않는다 해놨죠. 자, 그다음에 복수 복수 형 어, 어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 이랬습니다. 않는다. 이 형용사 앞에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이 형용사를 복수형으로 하지 않는답니다. 원칙으로 형용사는 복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현대영어에서는. 그래서 복수형을 하지 않는다 해놨죠. 자, 어떤 말인가 한번 봅시다. 이제 예를 들어놨을 것 같아요. 보니까. 자, 예를 몇 개 들어놨네요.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예를 들어놨습니다. I, 자, I가 있고, 어, 예를 들어놨습니다. 일 번, 지금 일 번 합니다. I. I가 있고, 어, 일 번 I. 어, 대문자 썼죠. I. I have bought B O U G H T다. 샀다 해놨죠. 완료로 해놨죠. 자, 그 다음 봅시다. 여기 A가 있습니다. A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형용사로 서 있는 수사거든. 그럼 D O Z E죠. D O, 예, D라, D라 적어주면 조금 안 되죠. D O Z E N입니다. 이 dozen 하는 건 뭐냐면 열두 개를 말하죠. 한 다섯 하죠, 우리가 한국말로. 이거, 이게 말하듯이 뭐, 이 dozen 이런 거죠. 이런 거. 이거 형, 이것이, 이것도 수사에서, 아, 뿌리는 그, 이 수사인데, 어, 뿌리는 수사가 뿌리가 형용사입니까? 형용사인데, 이 수사가, 아, 이 수사가 뭐로 쓰이냐면, 형용사로 쓰인답니다. 자, 형용사로 쓰이는 봅시다. 뒤에 명사가 와야 되겠죠, 그러면. 어. 자, E, G, G, S 붙었습니다. 여기 복수로, 여기 복수니까 뒤에는 명사는 당연하게 복수가 돼야 되겠죠. 복수. A dozen 어, eggs 이런데, 자, 이 교수님 말씀하시면 봅시다. 뭐냐면 이런 등이, 이것 등이 어, 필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것도 잘 적어줘요. 등자, 등, 이, 이 말입니다. 등이 정수의 형용사로 쓰일 경우에는 지금 정수의 형용사로 쓰였답니다. 십이란 거 십이죠. 정수죠, 그죠? 어, 정수. 뭐, 이것은 일종의 수학 그런 거 생각할 필요 없이 뭐 하나, 둘, 셋, 넷 살 수 있으면 정수라고 합시다. 이 정수의 지금 이 명사를 수식하니까 뭡니까, 이거? 형용사죠. 이 형용사입니다. 이 명사고, 어, 명사는 복수가 있는 당연하고. 이래 쓰였는데 문제는 이게 뭐냐면 단수 어, 형용사가 아니고 어, two, three 등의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여기는 dozen이죠. 열두 개죠. 십이라는 복수 형용사입니다. 형용사는 형용사인데 복수 형용사가 붙어도 어떻게 복수형으로 하지 않는다 했죠. 이게 복수 형용사는 형용사인데 이게다가 다시 뭐 s를 붙인다든지 이에스를 붙인다든지 이렇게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 원칙은 형용사는 복수, 현대영어에서는 복수, 복수를 붙여서는 안 됩니다. 안 되죠. 안 되는데 그럼 this나 뭐 these 같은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형용사죠. 형용사인데 복수가 됐죠. 복수 형용사 아닙니까? 이것도 복수 형용사죠. 형용사인데 이 자체가 복수이기 때문에 또 뭐